오, 이거, 야, 이거 갤럭시 플립 너무 편한데, 이거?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갤럭시 Z 플립으로. 좋은데요? 네, 아, 눈이 빨개요. 아, 지금 이제, 아, 너무 피곤해서 스케줄을 이제 다. 전 그, 그 부분, 그 부분이 제일 좋아요. Verse 부분. Verse 앞부분에 Have a nice day, have a nice day. 같은 공간.
우유라면 끄시 끓여 드신 분들 많나요? 네. 아, 오랜만에 우유라면 먹고 싶은데 좀 전에 빵을 먹어가지고. 아, 근데 밥을 먹, 먹긴 먹어야 될 텐데 음, 밤이. Love you. Okay, thank you so much. Yes.
조금이나마 힘이 돼서 더 열심히 어, 여러분들의 또 현생에 아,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제 댓글은 오빠한테는 안 보이는 걸까요? 보이는데요? 네, 보입니다. 네, 비투비 입덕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입덕하길 잘한 것 같아요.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laughs> 잘했어요. 스, 쓰담, 쓰담. 쓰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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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담. Melody wait for you, waited for you. You make us so. 네, 아무튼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왜냐면 여러분 제가 음악의 힘을 알아요. 어, 음악의 힘이 대단한 게 제가 이제 고등학교 시절이랑 스무 살 때 재수하면서 한창 들었던 지금 기억이 나는 게 소향 선배님이 불렀던 한숨 너무 좋아했고, 어, 뭐 박정현 선배님 노래 뭐가 있을까? 좀 힘이 됐던 노래. 나중에 또 생각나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디리티티. 먹을까? 고민 중입니다. 일단 씻고 나와서. 그 다음에, 아, 지금 쌍갑포차를 저번 주에 못 봐가지고 스케줄 하느라. 제가 그 매운, 약간 제가 매운 라면에 우유 라면을 해 먹거든요. 매운맛, 매콤함과 그 우유의 그 고소함. 약간 그런 게 이제 중화되면서 맛있어진 거라서, 네.
좋은 휴식 시간이 또 되셔서 공부하는데 더 시너지 효과가 나시길 어, 제가 좀 응원하겠습니다. 네. 오빠 수업해주세요. 공부하는 척이라도 하게. 아, 약간 인강 수업하듯이 하면 부모님들께서 아, 인강 듣는구나 하실까? 네. 내 댓글은 안 보이나 방 보여요. 네. 오늘 계약했는데 친구 한 명도 못 사귀었어요. 어, 잠깐만, 행님 노래 너무 좋아요. 아무도 모른다. 아, 또 우리 군대 후임이. 아, 또, 아, 고맙다. 우리 태연이. 음. 자, 아무튼 오늘 친구를 한 명도 못 사귀었다고 하셨는데, 너무 주눅 들지 마세요. 음. 그냥 본인 이제 할 거 하고, 어, 그냥 뭐 열심히 또 지내다 보면 자연스럽게 또 생길 겁니다. 네. 아니면 뭐 먼저 이제 좀 호감 가는 친구 있으면 먼저 다가가도 좋아요. 예. 사실 생각보다 사람이 이렇게 먼저 조심스럽게 다가가주면 아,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네, 왜냐면 당연히 이제 자기를 호감으로 생각해준다는 거니까. 네, 그러니까 아, 너무 그런 거에 주눅 들거나 소심해지지 마시고, 네, 그리고 웬, 그리고 어, 뭐, 아니 저는 이제 호- 솔플이라 그러죠. 혼자 뭐 혼밥이라든지 혼자 영화 보거나 뭐 이런 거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네, 혼자 노는 걸 좋아해요, 제가. 그래서 어, 뭐 혼자도 좋습니다. 아니면 뭐 제가 더 열심히 해서 어 뭐 비투비나 어 뭐 서은광을 또 비투비나 서은광을 또 좋아해주는 어 멜로디 친구가 또 주위에 있으면 주위에 있게 제가 해드릴게요. 네, 제가 열심히 더 해서 음. 그러면 뭐 멜로디 친구랑 또 잘 지내면 되죠, 그죠? 네. 영어로 한번 읽어주시나요? 어, 서은광, we always love you. Thank you so much. We, me too. I always love you, 멜로디. 네. 앨범 순서에 의미가 있나요? 라고 많이 해주셨는데, 어, 제가 어떤 인터뷰에 했던 말 중에 하나, 일단 서랍. 아, 있죠, 있죠. 물론 그거 순서 짜느라 좀 고생했는데, 서랍. 무조건 이건 듣자마자 인트로다. 되게 동화 같고 뭔가 포근하니 이제 앨범의 시작을 딱 열어주는 느낌이 들어서 무조건. 그 다음에, 그 다음은 사실 타이틀이 와야 된다. 그래서 아무도 모른다를 했고, 사실 그 다음 순서를 쭉 생각해 보다가 어, 일단 마지막 곡, 마지막 곡으로는 파랑새를 넣자. 마지막 마무리는 어, 팬송으로 마무리를 짓자. 이렇게 해서 했고, 그럼 일, 이, 칠 번이 정해졌죠? 그럼 삼, 사, 오, 육. 삼, 사, 오, 육 순서를 정해야 되는데, 어, 이제 뭐 Have a nice day, 세상, 뭐 줄여면 할까? Have a nice day. 그 다음에 새 영원한 게 없다 해도 새 영업, 새 영업, Have a, have a nice, have, 새 영업, 그 다음 뭐죠? 사계 Love Again이죠. 요게 일단 Have a nice day가 어, 수록곡 중에 약간 제 취향, 약간 그래서 세 번째 곡으로 가자. 타이틀 다음으로 내가 왜냐면 많은 분들 들려드리고 싶기 때문에 다음으로 가자. 그래서 이제 Have a Nice가 왔는데, 이게 이제 Have a Nice Day라는 노래 자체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 이제 영원한 이별을 한 사람을 생각하면서 부른 노래예요. 그래서 그래서 그 다음 곡으로 뭐가 좋을까 봤는데 세상에 영원한 건 없다 해도를 그 다음에 들으니까 와, 소름 돋는 거 있죠, 진짜. 이게 Have a Nice Day를 여러분들 진짜 약간 가사를 음미하면서 푹 빠져서 딱 노래를 듣다가 노래 끝났어. 울컥해. 그러다가 세상에 영원한 건 없다 해도가 딱 나오는데 아, 약간 눈물샘 자극. 그래서 와, 이거다. 왜냐면 어쨌든 제가 사랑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하늘나라로 보내고 난 심정이잖아요. 그래서 세상에 영원한 게 없다. 그런 의미가 없다 해도 우린 함께 하자. 약간 요런 게 딱 맞아 떨어지더라고. 그래서 뭔가 하나의 스토리인 것 같아서 너무 좋아서 그렇게 붙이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사실 발라드로 쫙 쳐졌으니까 한번 다시 업해주자 해서 사계, 예, 사계 갔다가 이제 더 되게 웅, 더 웅장하고 리드미컬한 Love Again을 이제 하면서 마무리를 파랑새 이렇게 요렇게 해서 이제 앨범 구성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여러분들 순서대로 뭐 들으시기 딱 좋지 않나요? 약간 콘서트 큐시트처럼, 네, 약간 그런 식으로 좀 짜봤습니다. 네. 지금 몇 시죠? 네, 벌써 아홉 시 반이네요. 네. 오빠 귀 움-, 움직일 수 있어요? 요건가?
네. 화면이 왜 이렇게 좀 약간 뿌얘졌지? 어, 핸드폰 왜 이렇게 뜨거워졌어? 이거 지금 배터리, 아, 지금 배터리가 없구만. 네. 여러분, 배터리가 없- 없네요. 네. 화면이 뿌얘졌죠? 어, 잠시만. 네, 아무튼 여러분들, 제 핸드폰을 이제 충전할 시간이 된 것 같아요. 같은 반 남자애들이 은광호 멋있대요. 아, 감사합니다. 우리 같은 반 남자친구들. 네, 우리 그 친구분 잘 챙겨주시고, 네. 아, 늘 건강하게, 네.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사이좋게. 자, 핸- 카메라 렌즈가 은광 미모에 눈이 멀었다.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 전이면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깐만, 닦아보자, 한번. 됐다. 아, 이게 살짝 메이크업이 묻은 것 같아. 내 손에 지금 얼굴, 네, 아무튼, 어, 저는 이만 가보겠고, 빨리 씻고, 어, 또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라이브 저장이 안 돼요, 여러분들 진짜. 어, 그거라도 해야겠다. 아이, 아이지티비인가? 네, 아무튼 그거 할게요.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어, 또, 어, 제 솔로 앨범 또 격하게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어, 여러분들의 지금 숨막히는, 아, 또 사실 힘든 시기죠. 다 같이 지금 세계가 힘든데 이 시기에 여러분들에게 자, 조, 조금이나마 힘이 되는 노래가 됐으면 간, 어, 되게 여, 여한이 없겠네요. 아무튼 네, 많이 힘내시고요. 앞으로도 우리 계속 비투비 멜로디, 어, 재밌게 즐겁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아, 늘 옆에서 응원하고 노래해주는, 네, 또 여러분들의 가수 은광이가 될 테니까, 비투비가 될 테니까 여러분들 늘 행복만 하세요. 그러면 전 가보겠습니다. Good night! See ya! 네. 내일 봐요. 내일 라디오가 있는데 그게 녹음인가? 라이브인가? 라이브인 것 같은데. 아무튼, 네, 여러분들 또 뵙겠습니다. 안녕! 나 내일 그것도 있다. 눕방. 오케이. 내일 봐요.